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육에 속한 사람과 영에 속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민족이 있습니다. 그들은 각기 그들이 속한 민족적 특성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오직 두 종류의 인간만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육에 속한 사람과 영에 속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에 속한 사람과 육에 속한 사람을 알곡과 쭉정이로 비유하셨습니다. 농부가 농사를 지으면 어뢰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불태워 거름으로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간들 중 영에 속한 사람은 천국에 모시고 육에 속한 사람은 영벌에 처하는 것입니다. 항상 인간은 두 가지 면에서 종말에 직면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개인적인 종말적인 죽음이고 그 둘째가 인류 전체 위에 임할 심판적 종말입니다. 우리는 어떤 종말에 처하든지 반드시 영에 속한 사람으로서 알곡이 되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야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저는 육에 속한 사람과 영에 속한 사람에 관해 여러분에게 말씀해 드림으로 여러분을 영의 사람이 되도록 인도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육에 속한 사람은 태어난 그대로의 사람을 말합니다. 육의 사람이란 영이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성령과 교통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거듭나지 아니한 사람은 아무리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육에 속한 사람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에덴에서 쫓겨났을 때 영은 죽고 육만 살았으므로 하나님과의 신령한 교제를 할 수 없었습니다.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나는 것처럼 아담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모두 육의 사람으로 태어나지 영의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거듭나지 않은 모든 사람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육에 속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마귀의 지배 아래 있는 사람입니다. 마귀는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한 존재입니다. 그 때문에 마귀는 나중에 타락하고 나중에 범죄한 사람을 사로잡아 사람의 마음속에 온갖 탐심과 우상숭배와 정욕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그러나 마귀가 마음속에 심어주는 탐심과 우상숭배와 정욕의 열매는 우리 눈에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육에 속한 사람은 마귀가 이끄는 대로 탐욕과 우상숭배와 정욕의 노예가 되어 결국에는 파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육에 속한 사람은 금세와 내세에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족들에게나 친구들에게나 사회에서 버림받은 사람보다 더 불쌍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부귀영화 공명이 있을 땐 사람들에게서 존경받고 인정받다가 하루아침에 부귀영화 공명을 다 잃고 주위 사람들에게서도 버림받은 사람은 얼마나 처절한 슬픔과 고통을 느끼겠습니까? 이와 같이 지옥은 처절하게 버림받은 사람들의 처소입니다.
이 때문에 육의 사람으로 살다가 버림받을 바에야 차라리 태어나지 않은 것이 더 낫습니다. 성경은 사람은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 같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어찌하든지 육에 속한 사람에서 변화를 받아 영에 속한 신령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영에 속한 사람, 신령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육에 속한 사람이 영에 속한 사람이 되려면 거듭나야 합니다. 모든 인간은 부정모혈로 육에서 태어나 육의 사람입니다. 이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이 되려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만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들이 다시 태어나 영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생명나무시요 생명의 씨앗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도말하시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생명의 원천이 되셨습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드리지 아니하고 거듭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생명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지 아니하고 생명을 얻을 존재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씨앗을 받아야 비로소 우리는 영에 속한 사람, 신령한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거듭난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영에 속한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우리 속에 보내주십니다. 성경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시게 되면 우리는 신령한 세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 영이 살아난 사람은 영적인 호흡인 기도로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하게 되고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고 나아가서 능력 있는 예수의 증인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의 생활에는 성령의 열매가 열립니다. 감나무에 감이 열리고 밤나무에 밤이 열리는 것처럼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의 생활에는 성령의 열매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가 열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 십 년, 이십 년 다녔다고 하더라도 생활 속에 성령의 열매가 없으면 성령께서 내주하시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 육에 속한 사람과 영에 속한 사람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육에 속한 사람을 거듭나게 해서 영에 속한 사람으로 변화시키게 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영에 속한 사람이 된 후에 일어나는 일에 관하여 말씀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미국 선교 여행 중 하루는 어느 성도님 집에 초대를 받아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같이 참석했던 교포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목사님, 저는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나가는데 예수님을 믿기 전보다 훨씬 더 마음이 괴롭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마음의 갈등이 없었는데 이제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면 말할 수 없는 내적인 고통이 뒤따릅니다. 그래서 제가 성도님이 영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으로 있을 때에는 육체를 따라 살아도 아무 고통이 없었지만 이제는 성도님 속에 계신 성령께서 죄와 육체를 따라 사는 생활을 거부하시기 때문에 마음이 괴로울 수밖에 없지요. 이러므로 위대한 승리의 삶을 사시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라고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마귀와 육체를 이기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기 위하여 우리 곁에 와 계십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을 모셔드리고 의지하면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내적 갈등을 이기고 진정한 영에 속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단호한 마음의 결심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죄악과 상관하지 않겠다. 마귀와 짝하지 않겠다. 육신의 정욕과 타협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결심이 있을 때 우리는 육체의 유혹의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삶이란 하나님의 농사기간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씨를 심고 물을 주면 하나님께서는 자라게 하십니다. 영의 씨앗인 예수님을 받아들여 거듭나고 말씀과 성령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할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육에 속한 사람으로 남아있다가 파멸당할 것이냐는 여러분의 마음에 달려있습니다. 하나님의 추수기가 점점 가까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영에 속한 알곡과 육에 속한 가라지를 나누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영에 속한 사람, 신령한 알곡들이 되어 추수 때 천국의 곳간에 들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모든 우리 성도들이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 영에 속한 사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